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사 절부터 오십삼 절에서 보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하시고, 이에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삼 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과 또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그들을 데리고 베다니아까지 나가사 손을 들어 그들에게 축복하시더니 축복하실 때에 그들을 떠나 하늘로 올려지시니 그들이 그에게 경배하고 큰 기쁨으로 예루살렘에 돌아가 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우리들이 성경을 잘 살펴보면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무엇인가를 가르치실 때는 항상 성경 말씀에 근거하여 가르치신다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돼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사역의 중심축에 항상 성경 말씀이 있었다는 거죠. 이것은 주님을 따르고 또 주의 일을 하려고 하는 우리들의 삶과 사역의 중심에 항상 말씀이 있어야 하고 그 중심에 말씀을 두어, 두어야 한다고 하는 본을 보여주신 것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살펴보면 예수님과 제자들이 한 길을 걷고 있고 한 배를 타고 있는 것 같은데 늘 서로 다른 곳을 바라보며 서로 다른 꿈을 꾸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종종 목격하게 돼요. 오월 동주라고 하는 여러분 한자성어를 아십니까? 서로 원수이며 서로 적대지간인 오나라 사람과 월나라 사람들이 한 배에 타고 있는 것을 비유, 빗대어서 만들어진 말입니다. 한 배는 타고 있는데 사실은 전혀 다른 꿈을 꾸고 있고 서로 다른 비전을 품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바로 그런 일이 예수님과 제자들 사이에 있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왜일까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이 담겨있는 말씀을 늘 중심에 두고 계셨고 제자들은 말씀과 상관없이 자기들의 뜻을 늘 중심에 두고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오히려 자기의 뜻을 중심에 두고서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거기에 꿰어 맞추려 하고 자기의 기대하는 바를 항상 중심에 두고 예수님을 꿰어 맞추려고 하다가 결국 예수님을 부인하고 뿔뿔이 도망가 버렸다고 하는 것입니다. 늘 주의 말씀을 삶과 사역의 중심에 두고 그분의 뜻을 이루는 복된 믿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주님은 십자가와 부활을 두고 일어난 일련의 사건을 경험하게 되면서 여전히 놀라며 두려워하며 의심하고 있는 제자들을 깨우치기 위해서 역시 성경의 말씀을 붙들고 그들에게 들려주세요. 사십사 절과 사십오 절의 말씀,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하시고, 이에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예수님 당시에는 신약 성경 자체가 없었습니다. 오직 구약 성경만이 있었는데 당시에 구약이라고 하는 용어 자체를 쓰지 않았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구약 성경에 대해서 누군가에게 이야기를 하려고 할 때에 어떻게 표현했냐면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 이렇게 표현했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누군가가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 이런 단어를 사용하면 아, 그 사람이 성경에 대해서 지금 이야기하는구나 라고 그렇게 알아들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마음을 열어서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 곧 성경을 풀어서 깨닫게 하시는데요. 그렇다면 성경에 기록된 여러 예언들 가운데 가장 핵심적인 예언들은 어떤 예언들일까요? 첫째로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에 대한 예언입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제자들의 마음을 열어서 맨 먼저 깨닫게 하신 성경의 예언이 사십육 절인데, 또 이르시되 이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삼 일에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날 것과. 예수님께서는 모세 율법과 선지자 율과 시편에 기록된 당신을 향해서 어, 가리켜 기록된 여러 가지 예언들을 풀어주시는데 그 핵심이 무엇이냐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삼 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야 할 것에 대한 예언의 말씀을 풀어주시더라고 하는 거죠. 제자들의, 제자들은 성경에 기록된 바로 그리스도에 대한 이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않았기 때문에 지극히 자기 중심적이고 또 인간적인 생각으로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는 것을 말리는가 하면 부활하신 이후에도 그것에 대해서 여전히 믿지 않고 계속 의심하며 놀랍고 두려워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주님을 만난 후에 뒤늦게 깨닫게 되어 고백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과 사 절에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다시 살아나사. 바울도 교회와 성도들에게 증거하고 있는 핵심적인 메시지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과 부활에 대한 복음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다시 살아나심으로 성경의 예언을 이루신 참 그리스도이심을 여러분이 믿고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 위에 더욱 내 신앙을 굳게 세우는 그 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에 기록된 여러 예언들 가운데 또 핵심적인 예언이 무엇일까요? 두 번째는 죄사함의 회개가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에 대한 예언입니다. 주님이 제자들의 마음을 열어서 성경에 기록된 여러 예언의 말씀을 풀어주실 때 십자가와 부활에 대한 예언에 이어서 또 들려주신 바로 그 다음의 예언이 사십칠 절의 말씀인데, 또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주님은 십자가와 부활에 대한 예언에 이어서 또 하나의 중요한 예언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다는 것을 말씀하시는데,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얻게 하는 회개의 복음이 예루살렘에서 시작해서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에 대한 예언의 말씀이었습니다. 바로 모든 민족들과 족속들에게 복음이 증거될 거라고 하는 전도와 선교 역사에 대한 예언이, 예언을 들려주셨다고 하는 거죠. 이것은 성경에 기록된 예언이면서 동시에 주님은 지상 명령을 통해서 교회와 성도들이 모든 민족과 족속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할 것을 강조하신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돼요. 여러분, 그리스도가 고난당하여 죽게 될 것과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날 것을 성경이 예언하고 있고, 예수님께서 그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살아나심으로 그 예언을 성취하셨다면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해서 모든 민족에게 전파될 것이라고 하는 이 예언이 성취될 것 같습니까? 성취되지 않을 것 같습니까? 당연히 성취되죠. 그렇다면 성경에 예언이 되어 있으니까 그냥 성취되겠지 하고 우리는 가만히 있으면 되는 것일까요? 복음 전도와 선교 역사에 대한 예언의 말씀을 들려주신 후에 곧바로 주님은 이런 강력한 도전의 말씀을 들려주세요. 이어지는 사십팔 절 아주 짧은 한 구절의 강력한 말씀이 있죠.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바로 너희가 이 일의 증인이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희생을 통해서 십자가와 부활에 대한 예언이 성취되었다면 죄사함을 위한 회개의 복음이 모든 민족에 전파되리라고 하는 그 예언이 성취되기 위해서는 저와 여러분이 증인이 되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복음서를 여러분이 쭉 읽어보시고 사복음서의 마지막 대목을 주목해서 여러분들이 보시면 항상 이 사복음서의 마지막 대목은 복음전도와 선교 역사에 대한 예언을 들려주시면서 동시에 증인으로의 부름으로 모두 다 끝을 맺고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돼요. 너희가 곧 증인이라. 현대교회와 성도들은 주님이 이 땅에 남기신 이 유일한 지상 대명령과 증인으로의 부르심을 얼마만큼 인식하고 있고 얼마나 그 정체성을 붙들고 반응하며 살아가고 있을까요?
너희가 곧 증인이라 하신 말씀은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적 정체성의 부름이 특별한 사람에게만 주어진 것이 아니라 주를 믿어 구원 얻은 모든 성도들 각자에게 주어진 예언이면서 명령이라고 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모든 성도들이 만인 제사장임을 가르치는 동시에 만인 선교사, 만인 증인, 증인임을 가르치고 있음을 우리들이 깊이 기억하고 증인의 사명을 다하는 복된 저와 여러분의 생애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에 기록된 여러 예언들 가운데 마지막 또 핵심적인 예언 하나가 더 있는데 그것은 셋째로 증인들에게 부어질 성령에 대한 예언입니다. 회개와 구원의 복음이 예루살렘에서 출발하여 모든 민족들에게 증언될 것이라고 하는 이 예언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다고 하는 것을 들려주면서 바로 너희가 그 증인이라 들려주신, 도전하신 그 예수님. 주님은 제자들에게 증인으로의 도, 증인으로의 그 부르심을 도전하면서 또 하나 성경에 들려주는 아주 중요한 예언 하나를 들려주시는데 그것이 바로 성령에 대한 예언입니다. 사십구 절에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하시니라. 주님은 제자들에게 증인의 정체성을 도전하면서 연약하고 흔들릴 수밖에 없는 그 제자들이 모든 민족에게 복음을 전해내는 이 일을 감당해 내도록 하나님께서 이미 저들에게, 저들을 위해서 어떤 무엇인가를 준비하고 있다고 하는 바로 그 예언의 말씀을 말씀 들려주세요. 위로부터 능력이 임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에 대한 그 예언이 성취되기까지 이 성에 머물러야 한다고 말씀하세요. 바로 성령 강림에 대한 예언인 것이죠. 그래서 자기들은 절대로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을 것이며 죽기까지 따를 것을 주님 앞에서 장담도 하고 의리도 다짐해 보았지만 결국은 예수님을 부인하고 뿔뿔이 도망하면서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힘과 의지의 밑바닥을 이미 본 제자들은 이제는 스스로의 힘으로 증인의 사명을 감당할 수 없음을 절실히 깨닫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그 예언이 자기들 안에 성취되기까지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한 곳에 모여서 간절히 기도하게 되죠. 그리고 오순절에 저들이 정말 바라던, 자기들에게 임하기를 원했던 바로 그 예언의 성취가 저들에게 임하게 될 때 저들은 성령의 충만함을 입게 되죠. 그런데 그 오순절 성령 강림의 사건에 대해서 베드로가 모인 무리들에게 이것을 설명하면서 복음을 증거할 때에 바로 그 사건은 이미 구약의 요엘 선지자를 통해서 이미 예언되어 있다는 것을 설교하여 들려주고 있는 것을 우리가 사도행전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내 영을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주리라. 바로 그 예언이 성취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은혜비전교회가 이 하나님의 오순절의 역사 속에 들어가게 하옵소서. 각 성도들에게 주님이 약속하신 그 성령에 대한 약속과 예언이 성취되기를 원합니다. 그 약속을 집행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마지막 시대에 참 증인으로 끝까지 승리하도록 우리를 붙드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든 삶과 사역의 중심에 하나님의 말씀을 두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복음에 더 깊이 뿌리를 내리고 말씀을 통해서 사명을 발견하고 참 증인으로 끝까지 승리하는 복된 저와 여러분, 또 우리 신앙 공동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